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즐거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산행을 할 때는 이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여러 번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다리도 좀 가뿐해지고 좀 수월해졌습니다. 항상 이때쯤 산행을 하면은 이 바닥에 밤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올해는 밤이 하나도 떨어져 있질 않습니다. 그래서 위를 보니까 밤이 하나도 안 달렸네. 안 보이네. 올해는 밤이 완전히 흉년인 것 같습니다. 아침 일찍 산행을 하면은 공기도 아주 상쾌하고 시원하면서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산에 올라올 때마다 안개가 쫙 낀 그 모습을, 기가 막힌 모습을 항상 보고 있었는데 오늘은 안개가 안 끼고 그냥 햇빛이 나네요. 그래서 그렇게 멋진 영상은 <laughs> 올릴 수가 없게 됐습니다. 대신에 대나무밭 <laughs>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시원해졌으니까 여러가지 버섯이 나와야 되는데 비가 안 와서 그런지 버섯이 안 올라옵니다. 나왔던 것도 지금 시들시들하네요. 이렇게 버섯이 있는데 가물어서 그런가 아주 삐들삐들 말랐습니다. 아이고, 비가 너무 안 오네. 그동안 너무 가물어서 그런지 버섯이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왔던 버섯도 그냥 사그라들고 버섯이 없습니다. 기가 막히다. <laughs> 너무 가무니까 쌀이가 굴 속에서 쌀이가 나오네. 아이고, 잘 커라. 짝꿍이 쌀이버섯을 발견했다고 해서 제가 아직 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이 언덕이 하도 심해가지고. 아이고, 여기 있네. 아이고, 이쁘게 잘 커라. 아이고, 산에는 꼭 장화를 신고 다녀야 됩니다. 뱀이 독사네 완전히. 가까이 못 가겠어. 근데 화면을 왜 안 보여? 저기 올라가고 있네. 안 보여. <laughs> 뭐야?
독사. 그렇지만은 아직 새끼입니다. 오늘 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왔습니다. 이 능이나 송이 같은 경우는 올해는 추석이 지나야 나올 것 같습니다. 버섯이 나왔던 것도 지금 다 사그러들고 능이나 송이는 아직 멀었습니다. 그렇지만은 오늘도 역시 운동을 잘하고 즐겁게 산행을 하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